자, 지금부터 어, 이천이십 년 구 급 국가직 시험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행정법이죠. 자, 문제는 지문이 좀 길었어요. 근데 이렇게 지문 길다고 하는 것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죠. 어, 이 문제를 다 읽고 푼다는 것은 있을 수 없어요. 시간 다 지나갑니다. 예, 다 지나가요. 주어 동사 이렇게 해가지고 풀어보는 것이지. 아마 이제 공부를 많이 한 학생들은 예, 판례를 알면은 금방 영 점 오 초 안에 끝내는 거고, 판례를 모르면은 시간이 없었을 거예요, 아마. 예, 판례를 모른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지. 그래서 문제를 풀다 보면은 어느 정도 감이 좀 나올 겁니다. 어, 나오는 거니까 잘 들어주시고요. 자, 국가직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가직 일 번. 자, 행정법의 어, 법원의 효력에 대한 설명으로 자, 옳지 않은 것은 음. 자, 사 번이 틀렸죠. 한시법을 물어보고 있어요. 한시법. 음, 사 번은. 왜 틀렸냐? 법이 유효기한이 있어. 유효기한 지나면 그 법은 소멸하죠. 그러나 유효기한 중에 범죄를 범했어. 그 나중에 적발됐어. 그러면 처벌할 수 있어 없어요? 있지. 그럼 가벌성은 소멸해 소멸하지 않는다? 소멸하지 않는다. 사 번이 틀렸어요. 음. 어, 이제 나, 내가 나중에 이제 하겠지만은, 마, 문장 있잖아. 문장만 가지고도 찾는 방법이 있어요. 가벌, 가벌성은 소멸하지 않는다? 오, 이렇게 맞는 질문이야. 판례는 절대 말 안 바꿔. 어, 가벌, 가벌성은 소멸한다면 X 틀린 질문이 되겠지. 그렇게도 나와, 시험 문제는. 어. 이제 그런 문장이 한 삼백 개 정도 돼, 우리 행정법에서. 그 문장만 막 그 토익 공부하듯이 막 조지잖아. 그럼 구십오 점은 나와. 어, 그렇게 하는 거야. 예, 근데 공부하는 방법 모르지. 일 번은 우리 가트 생각나죠? 아, 조례하고 가트하고 붙으면 누가 이겨? 국제법하고 붙으면은 국제법이 이긴단 말이야. 빨리 읽어야 돼. 에, 절대로 가운데 말 안 바꿔요. 자, 그래서 일 번은 사 번이 틀렸고, 음, 이 번은, 아, 이 일 번에 이 번. 예외적으로 삼십 일이야. 며칠? 일 번에 삼 번. 진정은 소급이 안 되죠. 예외적으로 소급이 돼, 안 돼? 공익. 뭐라고? 공익. 이 번. 신뢰보호 옳지 않은 것은? 예, 이제 이건 이제 판례죠. 일 번이 틀렸죠.
폐기물 처리업 적정 통보를 해줬어. 쓰레기 사업. 그러면 폐기물 처리업 적정 통보를 해줬으면은 그 사람은 그 인근일 때 국토이용 계획까지 변경 신청할 권리가 있어요? 그건 없어. 거기까지 해준 건 아니야. 음, 그래서 일 번 틀렸습니다. 음. 그 다음 삼 번. 신고에 대한 설명으로 자, 옳지 않은 것은, 자, 먼저 일 번 인허가 의제되는 것은 수리를 요, 요해 요하잖아요. 인허가 의제는 나중에 우리가 많이 나와요. 행정계획에서. 의제수 뭐라고? 그럼 건축법상 건축 착공신고, 건축신고 수리를 갖다가 요하지 않지만은 거부하면 소송할 수 있어 없어? 이것만큼 예외야. 그럼 이 번 틀렸죠? 어? 응.